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삶을 바꾸는 감사의 습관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뇔르 넬슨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분이 정신치료 전문가이시기도 하고요. 치유 상담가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 이 책이 원래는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 그 책 다음 후속작으로 나온 책이에요. 그러니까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 그 책을 읽고 독자분들이 너무 공감을 많이 하고 너무 좋은 내용이라고 그 감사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방법들을 대안을 이야기하는 그런 책을 써달라고 요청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 책으로 이 책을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런 삶에 있어서 그런 감사의 습관을 어떻게 들여야 하는지 그런 방법들을 알려줘요. 그래서 파트가 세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째 장은 내면의 힘을 키우는 감사 습관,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2장에는 더 좋은 관계를 위한 감사 습관, 인간관계에서의 감사 습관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3장에서는 일이나 돈을 끌어당기는 감사 습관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장, 내면의 힘을 키우는 감사 습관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즘은 특히나 광고나 사회적 분위기가 완벽해야 된다는 그런 완벽함을 추구하는 그런 성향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업무를 할 때도 그렇고 완벽해야 돼. 어떤 일을 할 때도 완벽하게 처리를 해야 돼. 그러한 강박관념에 시달리게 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좀 많이 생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하고 그러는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완벽해야 돼. 그리고 내 아이는 완벽해. 그런 식으로 모든 완벽한 것을 원하고 완벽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기 들어있어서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완벽주의에서 벗어나자. 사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부부가 있어요. 그런데 며칠이 있으면 결혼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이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결혼기념일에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작년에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 결혼기념일을 그냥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너무 화가 나서 한 2주 동안을 아내 눈치를 보면서 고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정말 아내가 좋은 추억, 행복해하는 모습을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자, 그렇게 결심을 하고 이벤트를 짰어요. 그래서 리무진도 예약을 하고 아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하는 그런 레스토랑에 가서 예약도 해놓고, 저녁 예약도 해놓고, 선물도 준비하고, 편지도 카드도 준비하고, 자신의 옷도 이제 새롭게 딱 멋있게 입으려고 새로 샀죠. 왜냐면 아내에게 근사하게 보이고 싶어서, 근사한 남편이고 싶어서 옷도 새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내에게 외출 준비를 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일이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아내는 외출할 때 옷이 없다고 투덜거리고 그 리무진 기사님은 길을 못 찾는 거예요. 아니 외진 산골도 아닌데 길을 못 찾고 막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보다 늦게 온 거예요. 한참을 늦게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레스토랑에 시간 예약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시간 예약이 지나가 보니까 자동 취소가 돼서 다른 사람이 앉아서 먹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아내한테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일이 이렇게 돼버렸다고 했더니 아내는 이제 상심한 남편을 위해서 또 위로해주냐고 바쁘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제대로 진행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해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완벽주의의 함정에 빠진 것이다. 책임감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반면 완벽주의는 재앙을 초래하는 화근이 된다. 인생은 끊임없이 변하지만 완벽함은 정지되어 있기 때문이다. 네, 인생은 계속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바뀌잖아요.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잖아요. 똑같은 하루는 없어요. 매일 바뀌잖아요. 그런데 완벽함이라는 것은 어떤 우리가 규정을 해놓잖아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돼서 이것이 다 제대로 진행이 됐을 때 완벽하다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의 틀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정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에서 완벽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완벽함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해법을 이렇게 제시를 해요. 두 가지를 제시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하라. 일이 엉망으로 꼬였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긍정적으로 대처할까요? 아내 옷이 없다고 막 투덜대면 같이 옷 골라주면서 아내에게 센스 있다고, 어쩜 옷은 그래도 당신이 너무 아름답다고, 당신이 충분히 아름답기 때문에 괜찮다고 그렇게 칭찬도 해주고, 리무진 기사님이 막 길을 못 찾아서 헤매면 차근차근 자상하게 설명을 해주면 그 기사분도 당황했을 텐데 길을 못 찾아서 <laughs> 시간은 됐고 당황했을 텐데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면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빨리 도착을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 기다리는 시간에서도 기다리는 동안 아내에게 기분 좋은 로맨틱한 그런 말도 해주고 그러면서 기다리고, 그리고 레스토랑에 가서 늦어서 예약이 취소가 됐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내한테. 여보, 오히려 잘 됐어. 당신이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이 어딘지 이야기해. 내가 어디든지 데려다 줄게. 같이 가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아내는 남편이 상심한 그런 거에 대해서 눈치 보면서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 남편도 아내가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것으로 충분히 좋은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새로 계획대로는 안 됐지만 새로운 그런 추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방법에 매이지 말고 원래의 목적을 추구하라. 그 자신이 계획한 대로만 꼭 돼야지만 행복하고 완벽한 건 아니잖아요. 그 계획이 틀어졌어도 본래의 목적은 아내를 위한 이벤트였잖아요. 아내가 행복해하고 아내가 즐거워하면 그것으로 그 목적은 달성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에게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목적에 충실하라는 거죠. 여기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긍정적으로 대처하라는 뜻이다. 모든 일이 완벽하게 흘러가지 않는다고 해서 현재 상황을 불평하거나 투덜대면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인생은 완벽한 드라마가 아니다. 인생이란 단지 인간이 우리의 능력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다양한 일을 경험하며 즐기는 여정이다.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당신은 그것에 대처할 충분한 능력이 있음을 잊지 말라. 그리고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라. 당신은 이 불완전한 인생이 얼마나 재미있고 즐거운 여정인지를 깨닫고 행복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네. 인생이란 단지 인간인 우리의 능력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며 즐기는 여정이라는 거죠. 어떤 일이 닥쳐도 당신은 그것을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상황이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안 됐지만 그 상황에서도 내가 충분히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믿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은 방향이 무엇이 있지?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이 상황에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